아, 이런 거 키 잡을 때는 미리 얘기해줘. 촬영도 좀 해줘야 되니까.
그거 좀 빠르네.
아, 빠른 거예요? 나 이 로고 이거보다 더 빨라 지금.
아니, 이 움직이는 뒤에서.
아.
아니, 키를 더 깊숙이 쳐봐. 그럼 더 빨리 돌아.
그래요?
어. 네가 치던 키대로 치니까 느린 거야. 느린 게 아니야. <clears throat>
<laughs> 안 간대.
왜 웃어?
미는데 안 가고 있어 지금. <laughs> 에?
끊어서 쳐야지. 팍팍팍팍 끊어서 쳐야지.
끊을 수가 없어요.
<laughs>
확 내리니까 좀 되네.
그러니까 키를 깊숙이 치면 된다니까.
옆으로 또 잘 내려.
그러면 좀 감도가 안 맞아서.
키를 그렇게, 그래, 과감히 치면,
내 거 빠르구나. <laughs> 그냥 빡빡거리네. 빡빡거리는 손에 가니까 빡빡거리는구나. 저거는 이제 어질이 키가 깊숙이 안 들어가니까, 그죠?
얘 손가락에, 얘 손가락에 그런 거야.
러더는 러더.
떨어진다, 떨어진다, 떨어진다.
떨어져, 떨어져, 떨어져. <laughs> 무리하게 치면 안 돼.
무섭다. <clears throat>
종민이 형, 이거 넣어놓을게요.
거기다 놔둬도 돼.
천천히 쳐요, 천천히.
일단 됐으니까 됐지.
너무 가까이.
아, 그냥 이거 천천히 쳐야 되는구나.
<laughs>
아유,
아, 세게 쳐도 되긴 되는데 좀 더 피치를 더 많이 쳐야 돼. 안 그러면 떨어져.
잘 안 보인다.
잘 안 보여. 방향이.
좀 헷갈려. 좀 조심해야 돼, 지금. 지금 뭐 웬만해서는 그냥 떨어뜨릴 손들은 아니잖아, 지금.
와, 이거 좀 슬로우다, 슬로우.
이게 딱 있네, 정환 씨 것처럼.
에? 뭐라고?
슬로우지. 날리는 데는 전혀 문제는 없어.
것처럼 넣어달라는 거지, 이제.
잘 날아, 부드럽게. <clears throat>
아, 여기 괜찮았어요?
나중에 엔진기 잡으면은 이런 느낌일 것 같은 거야.
여기서 여기도 넣어가지고
안 되면
바닥에는 뭐 넣을 수 있어.
봐봐.
내가 여기 넣어놨잖아. 그래? 여기다 넣어놓은 거야, 보이게.